도전을 한다는 거는 어, 그만큼 다 젊은 거예요.
버킷리스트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 버킷리스트. 풍부한 <laughs> 좀 내가 제일 싫은 게 공부하는 거. <laughs> 배낭여행.
네.
음, 언제 가는데? <laughs> 아니면 한강 고수부지 정주 이게 재밌어. <laughs> 미라클.
유튜브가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드라마는 대본이 나오잖아.
음. 네.
대본에 거기에 내가 어, 몰입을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이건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뭔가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렇다고 막 내가 그렇게 막 달변이 돼갖고 막 화정이처럼 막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 어려워. 쉬운 건 아니야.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드세요?
어, 그 생각이 조금 조금씩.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거는 절대 만들어지면 안 되겠다.
음,
자연스러워야겠다. 그리고 약간의 실수가 있더라도 어, 그 내가 체면 깎이지 않는 선에서 어, 보는 사람들이 어, 저건 내가 좀 어, 배울 만한 거구나. 어, 저런 건 좀 배워야지. 이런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내가 댓글을 몇 가지 보니까 뭐 순수하다. 뭐 그건 그거를 내가 느껴봤어. 뭔가 내가 약간 엉성한 게 있나 봐. 그러니까 그, 그런 표현을 많이 썼더라고. 그리고 어, 이런 생각을 해봤어.
음.
음, 내가 드라마에서도 어, 엄마 역할을 하잖아, 지금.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보고, 아우, 막 푸근한 엄마 같고 좋아요. 이런 건 없고 언니 같아요. 어? 그럼 뭐 아름다워요, 이뻐요, 순수하세요, 소녀 같아요. 그게 올라오니까 난 그게 너무 감사한 거야, 솔직히. 이런 얘기가 얼마나 나한테는 행복한 얘기야. 어, 그럼 정말 언니같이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젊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예쁘게 보여야지. 오늘은 뭐 하면 돼요?
버킷리스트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 버킷리스트.
네. 선생님만의 버킷리스트를 한번 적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한번 여기 지금 하얀 종인데 선생님 원하시는 거 하나씩 하나씩 적어 나가면서 유튜브 미라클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이루고 싶다라는 게 있으시면 하나씩 하나씩 적어 나가 주시면
어, 그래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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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킷리스트.
어떤
죽기 전에 해보고 싶다 하는 건 한 가지가 있었어.
뭔가요?
여행, 해외여행. 내가 안 가본 곳을 좀 다니고 싶었어요.
그거 말고는 딱히 생각나는 게 없으신가요, 지금?
응? 어, 내가 생각한 건 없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 앞으로가 걱정이네.
운전면허 취득하기는 어떠세요?
내가 가끔은 외롭고 그럴 때 혼자서 운전 탁 하고 좀 음악 틀어놓고 좀 팍 좀 대, 응?
그러니까요.
어, 그러고 싶은데 그러질 못한 거야. 그러고 그냥 바쁘게 인생을 살다 보니까 운전 배우러 다니는 이런 것도 잊어버리고. 가능한가? 한 번도 내가 해본 일이 없어.
아니, 제 생각엔 차를 사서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래도 한번 그 윤미라 이름으로 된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응. 어, 그렇다면 행복하지. 그러면 내가 해볼 의향이 있어요.
음,
면허 취득, 여행 해보고 싶은 게 이제 내가 막 어, 그 젊었을 때는 너무 일만 그냥 난 정말 일 열심히 해갖고 지금까지 그냥 드라마만 그냥 해 나왔잖아. 그러니까 드라마 한두 작품 하면은 일 년이 다 가버려. 그러면 해외 여행이 우리 식구들보다도 내가 많이 못 갔어.
배낭여행 많이 가잖아요.
어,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 진짜. 아주 후리하게 배낭여행 모자 하나 쓰고 그냥 생얼 얼굴에, 어? 그리고 배낭 메고 운동화 신고. 아직까지는 내가 잘 걸으니까.
네.
응?
어, 어딜로?
지난번에 내가 티비에서 보니까 스위스? 어, 참 좋더라고.
좀 길게 계획을 잡아서 유럽 배낭여행 가.
응. 어, 괜찮지. 유럽, 어?
음, 네.
배낭여행. 응. 언제 가는데?
제작비가 좀 모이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협찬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해주셔야지 우리가 가겠네. 어? 그렇게 되는 거지.
맞습니다.
어. 생각보다 아, 제가요, 해외여행을 많이 못했어요. 제가 정말 이십 대 초반부터 영화하고 드라마하고 또 뭐 가장 안, <laughs> 가장 우리 집안에 가장 노릇을 하다 보니까 그냥 뭐 돈 벌고 일하고 돈 벌고 일하고 촬영할 때는 거기에 그냥 몰입하느라고 여행할 뭐 어디 뭐가 있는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행을 많이 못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지 제가 여행을 갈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삼.
음.
<clears throat> 내가 고전무용을 했어.
음.
근데 가끔 무용을 하고 싶은 생각은 들어. 장정이가 나왔잖아.
네네네.
걔는 그 자, 어, 북치잖아.
네네네.
북치고 나는 살풀이 하고 또 그 신승태라는 애는 또 가요도 하지만 국악, 국악.
네. 가, 국악을, 국악, 국악을 하죠. 그죠?
이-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콜라보로
그, 그거는 지방, 지방 돌면서 그거 품바
품바, 품바는 좀, 품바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머리 아파. 깨져.
하시죠. 살풀이 제대로 배워보기.
어, 배우기.
유럽 여행 가시려면 이게 언어가 돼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영, 어, 저기, 저,
영어를 좀 이렇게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보실 생각은 없으세요?
내가 제일 싫은 게 공부하는 거. <laughs> 지금 내가 영어를 배운다는 거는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우리가 대사를 너무 외우잖아. 그 많은 대사, 거기에 지쳐가지고 뭔가 공부하고 뭐 이렇게 뭐 외우고 하는 게 그 별로, 어, 그건 아니야.
직접적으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요. 외국인 친구 사귀기.
어, 그거 괜찮지.
네.
오, 그거 재밌지. 외국인 친구
사귀기.
사귀기.
지금 진짜 음, 주변엔 없으시죠?
내가 외국인 친구가 어떻게 있겠어? <laughs> 그럼 아니, 아니, 지금 물을 걸 물어봐라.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아니.
뭐.
등산 안 좋아하세요?
별로 등산을 안 해봤기 때문에 뭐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그건 아닌데 걷는 건 좋아해. <laughs>
등산은 좀 힘드시죠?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중국 가서 내 황산 꼭대기를 올라간 사람이야.
네. 황산.
다 놀랬어.
선생님, 황산이 해발 천팔백칠십삼 미터예요.
어. 그래.
여기를 올라가셨다고요?
거기를 그 저기 저 고지까지 내가 다 올라갔어. 그것도 걸어서 다 놀랬다니까.
걸어서
못 믿지?
기이한,
안 믿지?
인증샷 있어요?
어,
아이 참 안 믿네 진짜.
아니, 천팔백 미터면 진짜 높은 거예요.
아이 갔다니까 아무튼 좀 미, 미, 믿어도 돼.
젊은 사람들도 힘들 것 같아요.
어, 그거 다 놀랬는데 뭐.
선생님 걷는 거 좋아하신다고 하시니까 산티아고 순례길 들어보셨죠?
음. 어, 들어봤어.
아, 그 길을 사람들이 버킷리스트에 많이들 담으세요.
어, 어, 그래.
예, 그 길을 이제 순례길을 걸으면서 그동안 과오도 씻어내리고 인생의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더 새기는 그런 계기로 많이들 걸으시거든요.
음, 음, 음. 거기 가야겠다.
그런 거 괜찮으시겠어요?
어, 나 좋아. 진짜 좋아. 가야겠다.
네.
그동안 <laughs> 웃지 마. 그동안 살아나온 거, 뭐, 어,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
네. 네, 네.
어, 뭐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일 것 같아.
오르기.
그 선생님, 이거를 가기 전에 제 생각에는 트레이닝 겸 해가지고 국내에 좀 요런 비슷한 코스들 올라갈 수 있는 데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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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한강이나 걷죠. 뭐 못하고 뭐.
<laughs> 뭐라고?
아니, 걸- 걸으는데 뭐 한강에서 걸으면 되지 뭐.
맞아, 한강에서 걸어.
그냥 한강 걸- 걸어요.
맞아, 한강에 걸어도 돼.
어. 저는 걸어서 한강을 저기 한강 저 끝에 다리에서부터
한강에 걷자. 어. 나 그렇게 걸었어. 아, 내가 한 십오 년 전에 한강 저 끝 있지? 저 끝에서 저 끝까지. 그러면은 한 시간이 넘어. 한 두 시간 가까이 돼.
한 시간, 한 다섯 시간 걸리겠죠.
한 두 시간 돼.
선생님 축지법 쓰세요. 한 시간, 두 시간은 너무 한강은 진짜 자전거
한강이 얼마나
아니야.
타도 선생님 한 시간, 두 시간이야?
아니야.
차로도 한 시간을 못 가요.
한 두 시간 걸었던 것 같아.
아, 차는 막히니까 한 시간 못 가지.
아니, 한강 고수부지.
자전거
아니, 그, 그 한강이 저기 김포에서부터 남양주 저기까지.
서울 끝에서 끝까지 저기
그건 아니다. 어, 그, 그건 안 걸어봤어. 고수부지 종주.
종주. 네.
너무 웃긴다.
산티아고에서 한강,
아, 너무 웃긴다.
이 사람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건 사실 뭐 한강이나 산티아고나 뭐
막 한강이나 산티아고나.
한강이 더 좋아요.
한강이 더 좋아. 거기 가서 고생하고 <laughs> 지쳐가지고
돈도 안 들고. 제가 볼 때는 산티아고 안 갈, 안 가실 것 같아요.
한강 가자. 한강. 한강에 한강.
다음.
다음 선생님 네이버에 선생님 이름 쳐본 적 있으세요?
다음. 음. 안 쳐봤어. 한 번.
그래요? 한번 이렇게 선생님 이름 치면
뭐하러 쳐? 어.
사진이 나옵니다. 사진 한번 보세요.
근데 이 사진 왜 이 모양이야? 바보 사진 아니야? 뭐 이런, 이런 사진이 나오니? 바꾸자.
뭘로 바꾸실 사진 있어요?
아니, 있어.
음,
어디 찍냐면 저기 저 어, 여의도 엠비씨 앞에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아니에요. 좀 젊은 감각의 프로필 사진을 좀 찍, 찍어봐야지.
감각으로
포샵 해야지.
예, 네이버 대문 사진 바꾸기.
그럼. 대문 사진?
예, 이거를 대문 사진이라고 해요.
음, 음. 대문이야?
네, 사진 바꾸기.
바꾸기. 운전면허 취득, 유럽 배낭여행, 살풀이 제대로 배우기, 외국인 친구 사귀기, 산티아고 순례길 오르기, <laughs> 아니면 한강 고수부지 종주. 이게 재밌어.
그래서
<laughs> 이게 재밌어. 아니면 한강 고수부지 종주. 네이버 대문 사진 바꾸기. 이 정도면 됐잖아. 앞으로가 걱정이네. 어, 좋죠. 근데 이거를 내가 다 해봐야 되겠어. 성취감을 좀.
가져야 되지 않나. 제가 하면서 재미있으면은 많은 그 저기 음, 장면을 보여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도 하시고 싶으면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도전을 한다는 거는 어, 그만큼 다 젊은 거예요. 우린 늙지 않았어요. 노래도 있잖아요. 늙지 않고 익어가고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라클.